세상 참 불공평하죠? 누구는 뼈 빠지게 야근할 때 중동 형님들은 앞마당 빨대 하나로 국가 예산을 채웁니다. 원유는 원래 바다 밑에 있습니다. 근데 중동은 왜 육지에서 캘까요? 과거 바다였던 땅이 지각 변동으로 통째로 솟아올랐기 때문입니다. 반면 우리나라는요? 5억 년 내내 성실하게 육지였습니다. 기름 쌓일 틈도 없이 비바람만 맞았단 얘기죠. 그래서 우리는 땅 대신 머리를 파야 합니다.
그럼 베네수엘라나 캐나다는요?
매장량은 많죠. 근데 여긴 함정 카드입니다. 사우디 기름이 에비앙이라면 이쪽은 진흙탕이거든요. 끈적해서 퍼올리기도 힘들고 정제하는데 돈이 다 깨집니다. 주식으로 치면 매출은 대박인데 순이익은 적자인 소위 빛 좋은 개살구 종목입니다. 결국 석유 시장은 노력이 아니라 태어난 위치가 깡패인 바닥입니다. 이래서 지질학적 금수저는 못 이긴다는 겁니다. 억울하다고요? 하지만 어쩌겠습니까?